어, 자기야. 어제? 어제 나 친구 만났잖아. 아, 친구 만났다 했잖아. 어제 자기 통화도 했잖아. 새벽이, 새벽이 봤어. 아니, 새벽에 본 게 아니라 새벽이를 봤다고, 정새벽. 아휴, 내가 거짓말을 왜 해? 어? 거짓말을 왜 해? 아, 그래. 그 자리에 여자는 있었지. 근데 아무 일도 없었어. 그냥 새벽이 아는, 아는 친구야. 아니, 아휴, 그냥 형식적인 술자리였어. 아, 그때 자기 통화 다 했잖아. 어? 아, 통화 다 해놓고 왜 그래? 번호 교환 안 했어. 나 번호 교환 안 했어. 봐봐. 봐봐, 진짜 안 했잖아. 봐봐. 아, 자기야. 자기 내가 그렇게 못 믿어? 어? 아, 내가 그렇게 못 믿어, 진짜? 내가 다 말해주잖아. 내가 진짜 뭐 말을 안 하는 게 어딨어. 응? 아니, 내가 말 안 하는 게 어딨어. 다 말해주는데. 아, 이 정도로 말해주는 사람도 없어, 자기야. 내가 진짜 다 말해주는 거야.
아, 또 뭐? 아니, 짜증내는 게 아니라 자기가 계속 내 말 못 믿고 막 의심하니까. 자기야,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큼 나 그렇게까지 다른 여자가 관심을 가지는 타입이 아니야. 어? 아니, 아무 관심 없다니까, 진짜로? 물론 나는 자기가 이렇게 질투해주면 고마워. 귀엽고 사랑스러워, 자기가. 근데 그것도 심하면 안 돼. 자기는 요즘엔 심하다고. 아, 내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몰라? 어? 지난번에 내가 어? 회사 사람들이랑 술 먹었는데 자기 그때 테이블에 여자 있었다고 나한테 막 이틀 동안 그 여자 누구냐고 계속 물어보고, 어? 심지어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그런 사람 있냐고 확인까지 하고. 그건 좀 심하지 않아? 내가 다 말해줬는데, 어? 누구누구다라고 말도 했는데 왜 회사에 전화해가지고 다 확인해? 내 입장은 생각 안 해? 어? 하... 요즘에 나 진짜 너한테 매일 감시당하는 것 같아. 너도 힘들잖아, 이렇게 하는 거. 근데 왜 자꾸 그래? 아, 아, 머리 아파. 아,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아, 자기야, 나도 자기 사랑한다니까? 어? 나도 자기 사랑해. 여기서 나보다 자기 사랑한 사람 없을걸. 내가 지, 지구 전체를 통틀어서도 내가 제일 사랑한다고 자부할 수 있어. 아, 내 말을 못 믿으면 도대체 누구 말 믿을 건데? 어? 내 말 못 믿는다 쳐. 누구 말 믿을 거야? 너 나랑 왜 사귀니? 내 말 믿어주고, 어? 내가 하는 말 하나하나 들어주려고 나랑 사랑하는 거 아니야? 자기 멋대로 그렇게 생각할 거면 나 왜 만나? 아, 진짜 할 말 없게 만드네. 자기야, 내가 제일 소름 돋았던 게 뭔 줄 알아? 어? 하, 지금은 네가 하도 이런 행동 많이 해서 그나마 무덤덤해졌는데, 맨 처음에 네가 막 내가 누굴 만났는지 다 조사하고 다니고 다 알면서 나 떠보고, 그거 진짜 왜 하는 거야? 어? 자기가 내 말을 못 믿는다고 쳐. 그럼 못 믿으면 못 믿으면 왜 못 믿게 해줬냐 그걸로 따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왜 그런 거 따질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고 이렇게 나를 숨막히게 쪼기만 하냐? 나 숨막혀. 너 이러는 거 숨막힌다고.
하... 울지 마라. 뭘 잘했다고 울어. 울지 마. 하... 자기야, 나도 자기 많이 사랑해. 나도 진짜 자기 많이 사랑해. 그러니까 좀, 나 좀 믿어. 자기가 자꾸 걱정되고 안 좋은 생각 들어도 그냥 믿어. 나니까. 응? 하... 울지 좀 말고 그냥 나 좀 믿어라. 내가 자기 이러는 거 자기 이쁘니까 한 번만 봐줄게. 그러니까 울지 좀 마. 제발 울지 좀 마. 나 너 울면 너보다 몇 배로 더 울고 싶어. 그러니까 울지 좀 마. 일로 와. 내가 안아줄게. 하... 자기야, 나 좀 믿어줘. 내가 어디 가서 뭔 짓을 하더라도 난 네 남친이야. 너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. 그거 좀 까먹지 마. 그거 안 까먹으면 나 믿을 수 있을 거야. 하... 울지 좀 마. 바보야.